사순절 13일입니다. 주님께서 은혜와 평강을 여러분에게 허락해 주시기를 기원합니다. 이 대제사장 아론의 아들인 나답과 아비후가 주님께서 명하신 대로가 아니라 자기 마음대로 행하는 불순종을 범함으로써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불타 죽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이 나답과 아비후가 범죄하여 죽는 이런 비극적인 사건이 있었지만 하나님은 아론과 또 그 아들들의 제사장 직분을 박탈하지 않으셨습니다. 또한 제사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과 화목을 유지하는 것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아론의 남은 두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제사 음식을 먹는 규정을 다시 한번 거듭해서 가르쳐 주시죠. 그래서 중단된 제사를 계속 이어감으로써 언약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속죄받는 일과 하나님과의 교제를 지속하도록 명령하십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는가? 사실 교회 직분자들이나 성도 가운데 불순종하거나 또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일을 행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이 나답과 아비후처럼 주님께서 진노하시고 심판의 불을 내리신다면 아마도 우리 중에 지금 살아남아 있을 사람은 한 사람도 없을 겁니다. 사실 우리도 나답과 아비후 같은 어처구니 없는 일들을 범하는 죄인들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우리가 살아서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것 자체가 하나님 아버지의 오래 참으심과 긍휼하심이지요. 또 중보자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선물이지 않습니까? 그것을 우리가 늘 잊지 않고 기억하며 거듭 거듭 감사를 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처럼 성령 하나님께서는 심판의 불로 우리를 태워 죽이시기보다 여전히 교회를 사랑하시며 포기하지 않으시고 다시 기회를 주신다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이러한 사랑과 긍휼하심, 또 오래 참으심과 이 회복의 기회를 주시는 것을 혹이라도 다시 불순종의 죄를 짓는 그런 어리석은 빌미로 삼지 마십시다. 오히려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좋게 보시는 뜻을 헤아리고 순종함으로써 우리 각 사람이 거룩한 제사장의 면모를 회복하고 하나님께서 거룩한 교회로서 우리 모두에게 기대하시는 순종의 힘씀으로 하루 또 하루 성장해 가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 본문 12절에서 15절을 보시면은 이 모세가 그 아론의 두 아들이죠. 살아남은 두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이 제사장이 먹어야 할 제사 음식과 또 그 음식을 먹는 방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자세하게 일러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12절부터 보시면 모세는 아론 및 살아남은 아론의 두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말하였다. 주님께 살라 바치는 제사를 드리고 남은 곡식 제물은 형님과 형님의 아들들이 가지십시오. 누룩을 넣지 않고 만든 것은 제단 옆에서 먹도록 하십시오. 그것은 가장 거룩한 제물이므로 거룩한 곳에서만 먹어야 합니다. 그것은 주님께 살라 바치는 제물 가운데서 형님과 형님의 아들들이 받은 몫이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그렇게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나 흔들어 바치는 가슴고기와 높이 들어 바치는 넓적다리 고기는 정결한 곳이면 어느 곳에서든지 형님과 형님의 아들들과 또 형님의 딸들도 함께 먹을 수 있습니다. 그것들은 이스라엘 자손이 바친 화목제사의 제물 가운데에서 형님과 형님의 아들들의 몫으로 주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기름기를 불에 살라 바치면서 함께 높이 들어 바치는 넓적다리 고기와 흔들어 바치는 가슴고기는 주님 앞에서 흔들어 바치고 나면 주님께서 명하신 대로 영원히 형님과 형님의 아들들이 차지할 몫이 됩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지금 앞서 가르쳤던 그 주님께서 주신 명령, 그 규례를 다시 한번 이다말과 엘르아살에게 자세히 일러주죠. 왜 이것을 자세하게 이렇게 일러주는 거겠습니까? 앞서 이 나답과 아비후가 주님께서 명하신 대로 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행하다가 진노의 심판을 초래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제 다시는 남은 아들들이 그 하나님을 제사하고 예배하는 일에 실패하지 않고 온전히 순종하라고 지금 신신당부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모세가 신신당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16절을 보세요. 또 다시 실망스러운 일이 벌어집니다. 16절 모세는 백성이 속죄제물로 바친 숫염소를 애써서 찾아보았다. 그러나 그것은 이미 다 타버리고 없었다. 모세는 아론의 남은 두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화를 내면서 다그쳤다. 왜 그런가 이렇게 말합니다. 어찌하여 너희는 성소에서 먹어야 할 그 속죄제물을 먹지 않고 불살랐느냐? 속죄제물은 가장 거룩한 것이 아니냐? 너희가 주님 앞에서 회중의 죄를 속하여 주어서 그들이 용서받게 하려고 이 제물을 너희에게 먹으라고 주신 것이 아니냐? 그것은 성소 안에까지 피를 가지고 들어가는 제물이 아니기에 너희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제물을 그 성소 안에서 먹었어야만 했다.
그런데 그 제물을 먹지 않고 다 태워버린 거예요. 다 하나님께 태워서 드린 것이죠. 그러니까 앞서 우리가 제사와 관련된 규례들을 말씀하실 때 6장 26절에 보면은 이 백성들이 드린 속죄 제물은 번제물을 잡은 자리에서 하나님께 드리고 바치고 제사장이 그 고기를 회막들 거룩한 곳에서 먹어야 한다는 것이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규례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엘르아살과 이다말은 그 고기를 먹지 않고 모두 불살라 버린 거예요. 그들마저도 또다시 율법의 규례를 어긴 겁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모세는 그 아버지 아론과 또 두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화를 내지요. 그러면서 다그치는 겁니다. 왜요? 살아남은 그들마저도 또 그 규례를 불순종함으로써 어김으로써 이 나답과 아비후와 같은 그런 전철을 밟게 될까 봐 모세가 염려했던 것이죠. 그래서 19절을 보시면 이제 그런 때에 이 아론이 모세의 말을 듣고서 속죄 제물을 먹지 않은 이유를 모세에게 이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이 말을 듣고 아론이 모세에게 대답하였다. 보십시오. 아론이 이제 모세에게 하는 말이에요. 보십시오. 오늘 내 아들들이 속죄를 받으려고 주님 앞에 속죄제물과 번제물을 바쳤습니다. 그런데 이런 참혹한 일이 오늘 나에게 닥쳤습니다. 무슨 일이에요? 그 나답과 아비후가 진노로 죽게 된 일이죠. 그러니 내가 무슨 염치로 오늘 그들이 바친 속죄 제물을 먹는단 말이오. 내가 그들이 제물로 바친 고기를 먹으면 주님께서 정말 좋게 보아주시리라고 생각합니까? 무슨 얘기입니까? 이 아론은 나답과 아비후가 불순종으로 죽은 날 그들이 왜 죽었습니까? 하나님께 속죄를 받으려고 속죄 제물을 드리고 또 온전한 헌신의 뜻으로 번제물을 드렸는데 하나님께서 그 두 아들의 불순종을 아시고 그 제물을 받지 않으시고 진노를 내리셨잖아요. 그런 일이 벌어진 당일이에요. 그 당일에 제사장인 아론과 또 이제 살아남은 두 아들들이 그 속죄의 제물을 먹는다는 게 이게 오히려 더 염치 없는 일이 아닌가. 그걸 주님께서 좋게 보실 리 없고 기뻐하시지 않을 것이라. 아론은 사실 겸손하게 대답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론의 중심에 이런 마음이 있었던 거죠. 율법의 규례를 지키는 것이 마땅한데 그 율법의 규례를 그냥 기계적으로 따르기보다는 주님께서 왜 율법을 주셨는가? 왜 그런 규례를 주셨는가? 그 주님의 진정한 뜻이 무엇인가를 헤아려 보는 거예요.
지금 이 나답과 아비후가 왜 죽었습니까? 그 하나님의 율법을 가볍게 여긴 거예요. 그 뜻을 헤아리지도 않고 그냥 자기 마음대로 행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그 진노의 심판으로 그 첫 제사에 죽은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아론과 또 그 두 살아남은 아들들이 하나님 앞에서 고민하지 않았겠습니까? 그 형들이 죽는 것을 보면서, 그 아들들이 죽는 걸 보면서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게 뭔가? 하나님께서 이 규례를 통해서 진정 보기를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주님께서 그 율법을 주신 진정한 뜻을 헤아려 보고 전심으로 주님의 뜻을 살펴서 순종하려는 마음을 주님께서 진정으로 좋게 보아주시리라, 이런 마음을 분별했던 것이죠. 20절에 보니까 아론이 이제 하는 말을 모세가 들어보니까 모세도 아, 그렇겠구나라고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나답과 아비후는요, 자기 마음대로 규례를 어겼죠. 또 겉으로 보면은 아론과 남은 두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도 규례를 어긴 거예요. 하지만 주님께서 보시기에 정말 기뻐하시고 좋은 것을 따르고자 순종했던 것이죠. 사실 이 제사의 제물을 제사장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의도가 무엇입니까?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여느 언약 백성들에게는 땅을 유업으로 주셨어요. 하지만 제사장들에게는 그 땅을 유업으로 주시지 않았죠. 하나님께서 직접 그들에게 분깃이 되어 주시겠다고, 그들을 하나님께서 먹이시겠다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이 제사에서 제사의 제물을 하나님께서 제사장에게 주신 것은 말하자면 제사장들에게 주신 분깃이요 권리였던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 당일에 차마 제사장들은 그들의 몫으로 주신 것을 먹을 수 없었던 겁니다. 문자적으로 율법 규정에 얽매여서 기계적으로 적용하는 것이 도리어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의도에 어긋나는 것이라, 이렇게 분별했던 것이죠. 그래서 오히려 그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권리를 행사하기보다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근신하는 마음을 가진 거예요. 양심을 따라서 스스로 삼가는 마음을 가진 거예요. 굳어버린 마음이 아니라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행하셔? 이렇게 하나님 앞에 딱딱한 마음을 가진 것이 아니라 자신들을 돌아보고 하나님께서 왜 이 말씀을 주시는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원하시는 것이고 무엇이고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좋게 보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그 뜻에 순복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중심에 가졌던 겁니다. 그러니까 모세도 이런 아론의 뜻에 공감을 하고 안심이 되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도 이들을 책망하시거나 이들에게 진노하시지 않으시고 오히려 이들을 기쁘게 받아주십니다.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어찌 보면요, 이 나답과 아비후 두 죽은 아들과 또 엘르아살과 이다말 살아남은 두 아들의 행동은 겉으로 볼 때는 비슷해요. 그런데 그 마음의 중심과 행동의 의도는 근본적으로 달랐던 겁니다. 나답과 아비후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그걸 가볍게 여기고 자기 마음대로 행한 것이고, 엘르아살과 이다말은 비록 그 행위가 하나님의 규례를 따르는 것이 아니지만 정말 이 말씀을 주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주님 보시기에 정말 좋은 것이 무엇인가? 그것을 헤아려 보고 분별하고 겸손히 행한 것이죠. 자신들의 권리를 행사하지 않음으로써 오히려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낮아지는 마음으로 또 근신하는 마음으로 순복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행했던 것입니다. 근본적인 차이는 행동하는 사람의 그 마음의 차이인 거예요. 그 중심이 달랐던 겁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과 행위들 또 우리의 속마음과 생각들을 늘 하나님 앞에서 돌아보고 겸손히 순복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야말로 주님께서 정말 좋게 보시는 것이요, 우리에게서 정말 보기를 원하시는 믿음이 아니겠습니까? 사순절 13일 오늘 하루도 넓은 마음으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기다리시고 또 기회를 주시는 우리 주님께 겸손한 마음, 부드러운 마음, 순복하는 마음으로 응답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